틀니의 진행 단계 중에 하나인 치아 배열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군산 고운이치과 원장 김요한입니다. 저희 치과에서 틀니를 진행 중인 그런 환자분 중에 한 분이신데요. 지금 이제 이게 교합기라는 그 형태입니다. 좀 재밌게 생겼죠. 입안 형태를 이렇게 이제 복원해서 그대로 이제 본떠서 이런 이 기계에 이제 재현을 하게 됩니다. 이 틀니 최종적인 단계 전에 나오는 치아 배열 단계입니다. 죄송합니다. 이 배열을 통해서 이제 치아의 그런 형태가 이제 온전한지 이제 이 기계상에서 이 모습과 이제 입안 상태에서 모습이 이제 조화롭게 이제 일치가 되는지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치아 배열 상태를 이제 확인하게 되고, 여기서 다시 한번 이제 고경이라고 하죠. 고경이라고 하죠. 이 치아들을 이제 높낮이는 저희가 이제 한번 확인해보고, 교합이라고 해서 윗니 아랫니가 이제 맞물린 상태를 좀 이제 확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좀 이제 수정이 필요하면 한번 수정을 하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오케이 하면은 이 형태로 이제 최종적인 형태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틀니 할 때는 이제 항상 이 배열이라는 단계를 진행해야 되는데, 이 상태 같은 경우에는 통틀어 이제 완전 틀니가 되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좀 더 이제 섬세하게 이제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환자분뿐만 아니라 그리고 또 이제 보호자분 같이 동행하셔서 치아 형태나 치아 색상이나 치아 이제 배열이나 높낮이나 이들의 높낮이나 아니면 돌출된 정도나 이제 다 이제 확인한 다음에 오케이 하면, 여기에서 이제 저희가 최종적인 그런 틀니 완성된 게 큐어링 단계를 거쳐서 이제 최종적인 틀니가 나오고, 그걸 이제 구강 내에 시작하면 그걸로 이제 일반적인 보철 진행 상태는 이제 종료하게 됩니다. 물론 이제 추후에 이제 계속 이제 손볼 단계가 있긴 한데 큰 단계는 이제 종료가 하게 됩니다. 물론 이제 모형이 나와서 좀 잘 만들었거든요. 저희 같이 거래하는 기공사 거래를 작업을 잘해서 상당히 이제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예, 작업도 되게 잘 하시거든요. 예, 잘 나와서 치아 배열이라는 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나오면 되게 이쁘더라고요. 예쁘죠? 네.